너무 흐려.
가을 분위기가 하나도 안 나.
그러니까 가을인데. 이게 우리의 현실과 일상임을. <laughs> 연하죠. 약간 댄스 댄스 댄스. 거기 코트잖아요. 완전 다르죠.
내가 사무실로 사라져 볼게.
어디예요?
정각으로 찍어서 그래요. 3교.
아, 상교 책상을 다 밀었구나. 이게 뭐야? 아, 한 개 먹을 때랑 두 개.
한 번에. 처음 드시는 분들은 그렇게 드시는.
드셔보세요. 어때요? 맛있어요?
기름 떡볶이는 고추장이 나는 게 1도 안 들어가요.
아, 진짜요?
그걸 기름 떡볶이라고 하는 거예요.
아, 밀떡이에요?
쌀떡이에요.
쌀떡.
맞춤이에요. 지금 떡 다 팔렸어. 문 닫아야 되는데 지금.
해가 너무 짧아졌어. 여기가 저희 퇴근길인데 원래 러너들이 진짜 많거든요. <laughs> 근데 날씨가 추워지니까 귀신같이 다 사라졌어요. <laughs> 진짜 웬일로 초록불로 바뀌지? 저희 맨날 엄청 기다리거든요. 19일. 그러네요. 선생님 사진 이거 두 개로 보내도 괜찮을까요?
두 분이시죠?
네. 네, 감사합니다. 난 이 당귀의 맛을 여기서 처음 알았어. 근데 저번엔 좀 컨디션이 안 좋았거든요. 당귀 컨디션이. 근데 이번엔 괜찮은 것 같아요.
졸려요. 이거 월간 미술세계거든요? 제가 한번 지금 봐볼게요. 클리핑한 거 볼 수 있어요? 아싸. <laughs> 내가 가져야지.
근데 진짜 여러 개.
지금 월간지 다 찾았는데요.
4권이나 있습니다.
마리클레르랑 미술세계랑 시어터 플러스. 박수. 과감하게 등장하세요. <laughs>
이만큼이나 저희가 수확을 했는데.
가보겠습니다. 퇴근. <laughs> 절대 정면을 봐선 안 돼. 웨이팅 할 줄 몰랐어. 뭐가 다르지?
음.
모든 것은 마음먹기에 달려있어. 감사합니다.
우와, 후추 들어가 있어요.
그러네, 후추향 진짜 많이 난다. 고수를 넣어야 될 것 같은데. 고수 맛이 섞이면 맛있을 것 같아.
네.
고수 더 넣어야 될 것 같은데.
음.
<laughs> 이 국물에 고수향이 났으면 좋겠는데.
고수 넣으니까 더 맛이 살아나는 느낌.
그쵸? 그 현지에서 먹는 것처럼 그 육수에 맛이 다양하진 않거든요?
어,
프랜차이즈 쌀국수 맛은 아닌 것 같아요.
어.
나 빼.
그 사람들이 그 7, 8년 사는 사람들이.
음.
왕기 태경쌤. 아, 진짜 대단하다. <laughs> 먹었어. 사실은 전화를 해야지. 기본이 안 돼 있으면 진짜 소리를 엄청 지르시는 거야.
찾기 어려운 데다가
내 말이 옆 건물에다가 두시고. 근데 나는 나랑 대화하고 싶지 않으신 줄 알았어요. 계속 그렇게 쭉 끊으시길래. 진짜 스트레스 받아.
기사님도 할 말 없으시고.
우리 아빠에게도 이런 고함을 들어본 적이 있었는가. 어제는 그래도, 어제도 기빨리긴 했지.
계속.
살다 보면 이런 일도 있지. 이제 집에 갑니다. 아니, 나 집에 못 가지? <laughs> 까먹고 있었어.
진짜 많게는 반토막. 약간 그냥 시장가가 그렇게 형성이 돼버려요. 비엔날레부터 시작해서 각종 막 미술관에서 전시가 되시는데도 불구하고 최근에는 사실은 이제 팟캐스트 콘텐츠를 많이 기획하는데.
맛있겠다.
뒷길로 오니까 선선하고 좋아요.
또 유명한 거 아니에요?
네?
홍경 씨가 좋아하는 영화인데?
아예.
<laughs> 그대들 어떻게 살 것인가 너무 재미없었는데.
어려운 거? 재미없었다고?
응.
아, 쌤 반대파구나. 저는 재밌었어요. 저는 지브리 아저씨 사랑해요.
그니까. 와,
진짜 별사탕이에요.
엽전 한양. 귀여워. 포스트카드 언니 됐어.
당첨이라서 네.
당첨됐어, 언니.
가셔서 교환 받으셔야 돼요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다 돼 있는 게 아니야?
맛있겠지? 기다린 보람이 있지. 너무너무 담백해.
난 이게 진짜 보신내 느낌이야. 단맛이.
어머네?
닭다리 치열살래.
안
일단 안 가? 몰라. 그냥 나 아, 왜 자꾸 따라하냐고.
따라 먹을 거야.
점수를 다시 남겨줘.
5점.
5점 중에. 근데 5점을 쉽게 주는 스타일이라는 게 함정이지만 정말 맛있다. 그럼 5점 아니지. 그러면 그럴 때 언니 4.5점 같은 걸 주는 거야.
5점.
알겠어. <laughs> 존중할게요. 참고하세요. 그림자 봐봐. 귀여워. 저 뒤로 가볼까?
귀엽다.
귀엽지?